이 시간에는 헤어밴드이면서 ear warmer 귀가리개로 착용할 수 있는 코바늘뜨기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 집안에서 사용하시다가 가까운 곳에 외출을 나가실 때 그냥 착용하고 나가셔도 되는 헤어밴드거든요. 들기도 쉽고 착용감도 괜찮아서 한두 개 색상별로 갖고 있으셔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이의 배수로 이루어지는 무늬고 무늬 자체는 사선으로 올라가는 무늬이기 때문에 쉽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동영상 보면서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에 고리로 매듭을 하신 다음에 실 조여주시고 이의 배수로 체인을 만드시면 돼요. 일단은 이의 배수로 뜨시고 난 다음에 끝에하고 끝에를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본인의 머리 둘레에 한번 재보세요. 재보시고 제일 적합한 둘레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거든요. 코가 만들어진 부분을 정리를 이렇게 하시고 꼬이지 않게, 그리고 나서 제일 첫 코, 제일 첫 코에 바늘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실을 빼세요. 빼시고 이쪽으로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 원을 연결시켜 놓고 그 다음에는 무늬를 들어갈 거거든요. 체인 하나, 둘, 세 개. 체인 세 개 하시고 실 감으신 다음에 체인 했던 데에 처음 들어갔던 바로 밑에 있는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를 해주세요. 한 번만 한 다음에 바로 다시 실을 감아서 옆에, 옆에 있는 코에 가서 다시 한 번 두 개를 동시에 해주고 나면 바늘에 하나, 둘, 세 개. 처음에 사슬 세 개 했던 코와 한길 긴뜨기 두 개의 코가 걸려서 세 개가 바늘에 걸려 있어요. 얘를 두 개 빼고 다시 두 개를 빼세요. 그 다음에 체인 하나, 그 다음에 다시 바로 옆에, 옆에 코에 가서 한길 긴뜨기 한 번 해서 두 개 동시에 빼고 다시 실 걸어서 옆에 반, 옆에 코, 옆에 코에 가서 다시 두 개 빼고, 그리고 나면 두 개 빼고 두 개를 빼고, 이렇게 두 개씩을 빼면서 무늬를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체인 하나. 왜 체인 하나를 하냐면 여기에서 한길 긴뜨기 두 개를 했기 때문에 체인 하나 하나에 한길 긴뜨기를 해서 모았기 때문에 이 코가 두 개의 코가 한 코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코수가 줄어들지 않게끔 체인 하나를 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런 무늬가 나와요.
이렇게 무늬가 이제 끝에까지 옆, 옆까지 이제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지금 쭉 한번 뜰게요. 체인 마지막까지 무늬 만들고 나면은 사슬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체인 세 개하고 한길긴뜨기 두 개가 함께 모아졌던 코에 가셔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 하고 나면 바로 다시 그 옆에 체인 했던 대로 한 번 더 빼뜨기로 옮겨주세요. 무늬가 이제 이쪽에서 만들어질 거거든요. 옮겨놓고 나면 여기서 체인 세 개, 그 다음에 실 감으셔서 한길긴뜨기 하신 다음에 처음에 두 개만 먼저 짜시고 다시 실 감으셔서 처음에 있는 두 개만 짜세요. 그 다음에 다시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체인 하나, 다시 옆에 사슬 했던 데에 가셔서 여기서 한길긴뜨기 처음 빼고 다시 실 감으셔서 한길긴뜨기 처음 빼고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체인 하나. 이 무늬가 이제 사슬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 만들면 돼요. 헤어밴드의 단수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짜시면 돼요. 넓게 짜실 분들은 단수를 높이시면 되고, 헤어밴드를 얇게 쓰실 분들은 귀만 가리겠다 싶으신 분들은 요 정도만 하셔도 귀가 가려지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마무리를 하실 때 무늬가 똑같이 올라와서 마무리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같은 경우는 마무리가 얘하고는 틀려요. 어떻게 했냐면 보시면 여기가 넓게 나왔죠? 넓게 나온 이유는 사슬코를 뺐어요. 사슬코를 빼고 여기에서 무늬 하나, 두 개 하고 나서 두 개, 두 개를 하고 나면 우리가 사슬을 했어요. 이렇게 사슬을 했는데 사슬을 하지 않고 바로 그 옆 무늬로 그냥 넘어갔어요. 넘어가서 한길 긴뜨기 무늬만 했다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맨 처음에 시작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헤어밴드는 머리 부분이 둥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렇게 사슬을 안 하고 넘어가도 시작과 끝에서 약간 굴려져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약간 굴리는 맛을 주고 싶으시면은 사슬을 빼시고 무늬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시면 둥근 부분에서 약간 볼륨감이 있고, 얘처럼 끝까지 다 하게 되면은 그냥 평면의 개념으로 헤어밴드를 만드실 수 있어요. 중간에 가운데, 맨 가운데를 놓고 양쪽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잡아주셔서 끈으로 묶으셔도 되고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서 하셔도 되거든요.
얘 가운데 부분 이렇게 접으세요. 접으신 다음에 이 사이에 얘를 빼내시고 이렇게 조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무늬를 만들어서 그냥 착용을 하셔도 되고, 중간 정도에다가 이렇게 두 가닥의 실로 해서 고리를 만들듯이 묶어 주셔가지고 모양을 잡아 주셔도 되고요. 이 고, 고리 같은 경우는 따로 짜가지고 연결을 시킨 거거든요. 짧은뜨기로 원하시는 폭만큼 짜가지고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